안녕하세요. 텃밭을 꽃밭으로 오늘 삽목하려고 안성에서 삽목수를 많이 많이 얻어왔어요. 저희 집에 이렇게 숨어있는 으아리들도 많이 있고요. 지금 다 잘라내줘야 돼요. 아유, 히히, 히히. 저희 집에 인동도 이렇게 피었네요. 수영장 갔다 오는 저희 집에 흑장미 예쁘지요? 흑장미도 피었고요. 이렇게 야생 때죽도 있고요. 텃밭을 꽃밭으로 날마다 이 놀이터 와서 살고 있어요. 미국에서는 식물원 가서 살고, 여기 와서는 우리 텃밭 꽃 가꾸면서 살고. <laughs> 일하다가 옷 벗어놓고 옷도 이렇게 놔두고. 왜 이게 꽃이 안 피나? 올해는 꽃이 아직 안 왔나? 해갈이 하나. 우리 이쁜 으아리. 참 으아리 종류가 막 클레마티스 종류가 진짜 많아요. 다 손질해야 되는데 할 새가 없었어요. 작약이 이렇게 오므리고 있다가 낮에는 활짝 피더라고요. 삽목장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. 여기서. 미처 못 맨 데는 저렇게 덮어놨어요. 오메나 많이 폈네요. 우리 집에 함박으로 피었네요. 이렇게 꽃이 많이 온대요. 꽃도 예쁘고 향도 좋고. <coughs> 감기 걸려갖고 기침이. <coughs> 올해 안 열어야 꽃이 아직 잎이 쭉쭉 뻗겠지. 내년쯤 가면 다 뻗겠다. 올해 수정 안 해야지. 저쪽에도 있어요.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고 이쪽에서 그쪽으로 가고. 두 나무 죽었는데도. 어제 생강나무 사왔습니다. 오늘은 삽목을 시작해 볼게요.
이상입니다.